오늘 김장 행사 저도 고부리다가 사실 왔습니다. 오늘 그런 마을을 조성한다든지 이런 거를 갖다 의회 거에만 의존하는 시기는 좀 지났다 이런 생각을.
지속 가능한 관광 마을이 되기 위해서는 이제 사람이 제일 중요하겠죠. 일단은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함께 만나는 게 가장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이 특정 누군가의 이익이 아니라 우리 마을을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 지역의 아름다운 모습들, 우리 지역의 문화, 이러한 것들을 잘 알릴 수 있다면, 그리고 그걸 잘 보존해 나갈 수 있다면 지속 가능한 관광 마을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관광이라는 게 동상이몽이 되게 많아요. 여기 있는 그 좋은 아이템들 맨 처음에 했을 때 가자미 마을로 시작했었잖아요. 어촌 마을이 되게 재밌게 살아가는 방식들이 뭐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것과 다른 차별점이라든지 그게 익숙하지 않은 방식이거나 아니면 마카무디만의 방식 그런 것들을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위해서 주민들이 사람들하고 계속 오래 갈 수 있을 거라는 얘기들이 툭툭 나오면 좋은 거죠.
경주에 바다가 있다는 사실 자체가 낯설죠. 그리고 그 바다가 가지고 있는 모습들이 사라지게 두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부각시키는 작업들을 개발이라고 일컫는 좋은 본보기가 되는 곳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근한 마을이 됐으면 좋겠어요. 놀거나 맛있는 먹거리도 즐기다 가셨으면.
감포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도 새롭게 많이 알게 되었고 관광마을을 발전시키기 위한 어, 전문가들의 발표를 경청하면서 제가 몰랐던 그런 어, 지식을 많이 얻을 수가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식당들, 뭐 자원들, 명소들이나 이런 것들이 그냥 그대로 그냥 꾸준히 계속 이어가서 진짜 그냥 감포라고 느껴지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감포는 제가 태어나고 자라고 어, 컸던 곳이에요. 저는 감포가 어, 아까 알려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냥 감포에 오면 따뜻하다, 행복하다, 그리고 너무 즐겁다 이런 걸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그 감포의 주민분들 중에 그 발표로 첫 자리를 나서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처음에 섭외하고 뭔가 이런 자리에 대해서 이제 참여하시라고 말씀드리기엔 좀 어색하고 그거 뭐냐고 뭐 이렇게 좀 약간 난처하기도 하셨는데, 오늘 막상 그런 자리에 같이 이제 자기 사례도 발표하시고 관심을 갖고 이렇게 지켜보시는 거를 경험하시고 나니까 뭔가 쑥 들어와 온다는 느낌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이야기들을 할 때 저희가 이제 하고자 하는 이런 방향들을 얘기할 때 잘 소통이 되겠다, 어, 같은 꿈을 끄, 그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